네, 안녕하세요. 체질에 집착하는 한의사 박철진 원장입니다. 그동안 제가 팔체질과 관련한 영상들을 채널에 많이 업로드를 했는데요. 사실 팔체질은 한의학적인 정규 교과 과정에 들어가 있진 않는 그런 개념입니다. 한의학의 정규 교육 과정에서 다루고 있는 체질의학은 팔체질이 아니라 사상의학입니다. 사상의학은 좀 많이 들어보셨죠? 태양인, 소양인, 태음인, 소음인 이런 것들은 좀 흔하게 들어보셨을 거예요. 오늘은 사상의학에서 말하고 있는 태양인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상의학에서는요, 체질을 구분한 지표가 4가지가 있습니다. 요즘 MBTI 성격 유형 검사가 유행이잖아요. 마찬가지로 사상의학에서는 성정 그리고 성질재간이라고 해서 체질별로 고유한 성격적인 특성과 발달된 어떤 능력, 그리고 항상 가지고 있는 마음이나 체질별로 고유하게 욕심을 내는 마음 등으로 체질을 구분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체형기상이라고 해서 체형에서 나타나는 특징, 다시 말해서 상체가 발달한 역삼각형 체형인가, 아니면 골반과 하체가 발달한 삼각형 체형인가, 아니면 허리둘레가 유달리 발달한 어떤 항아리 같은 체형인가로 체질 판별의 지표로 삼기도 합니다. 그리고 용모사기라고 해서 얼굴의 생김새나 평상시 어떤 태도, 그리고 말투에서 나타나는 특징, 이런 것들을 또 체질을 구별하는 지표로 삼기도 하고요. 그리고 병증 약리라고 해서 증상에 따른 어떤 약제 투약에 대한 호전도, 그리고 약제 투약에 대한 사이드 이펙트를 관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면서도 확진하는 그런 도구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사람에 대해서 다각적인 이해도를 바탕으로 태양인, 소양인, 태음인, 소음인의 4가지 체질로 구분을 하는 것이 바로 사상의학이죠. 오늘은 그 중에서도 태양인의 성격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상의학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성격적 특징은 굉장히 좀 구체적이기 때문에 요즘 유행하고 있는 MBTI보다도 더욱 정확하게 느껴지기도 한답니다. 자, 첫 번째, 직관이 뛰어난 태양인이에요. 칼 구스타프 융의 팔심리 유형론이나 아니면 MBTI에서는 정보를 인식하는 방식에 대해서 N, intuition, 즉 직관 유형인가, 아니면 S, sensing, 즉 감각 유형인가로 나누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직관 유형이라고 하는 것은 창의적이고 미래지향적이고 새로운 것에 대한 호기심이 많은 분들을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리고 감각 유형, sensing이라고 하는 것은 과거나 현실지향적인 사람들인데요. 기존에 밝혀져 있는 사례, 그리고 기존에 쌓아왔던 데이터, 이런 것들을 좀 중요시하는 분들이죠. 그런데 사상의학에서도요, 마찬가지로 좀 직관이 굉장히 뛰어난 사람인지 아니면 감각이 뛰어난 사람인지를 통해서 체질을 분류를 하고 있다는 사실 놀랍지 않습니까? 사람의 성격을 분류하는 데 있어서 동양이나 서양이나 차이가 별로 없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는 대목입니다. 자, 사상의학의 원문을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태양인은 귀로서 천시를 살피는데 뛰어나다, 이렇게 되어 있는 원문이거든요. 한자니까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어쨌든 해석을 하자면 태양인은 귀로 천시를 살피는데 뛰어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영화에서 예언가나 예지력이 있는 캐릭터를 어떻게 표현을 하나요? 보통 이렇게 시각은 잘 안 보이지만 이 청각, 귀가 굉장히 예민한 걸로 표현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실제로 유명한 어떤 예언가 중에서도 이렇게 장님인데 예언을 잘하는 그런 많이 있습니다. 이처럼 태양인의 뛰어난 어떤 직관력을 표현을 하기 위해서 사상의학의 이재만 선생님은 귀로서 하늘의 때를 듣는다. 즉 천시라고 하는 게 하늘의 때라는 뜻인데 하늘의 때를 귀로서 살핀다, 이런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말하는 천시라고 하는 것은 직역하자면 하늘의 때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조금 쉽게 설명하자면 시대적인 어떤 큰 흐름입니다. 가령 예를 들어 보자면 이런 거죠. 2000년대에는 인터넷의 시대다. 그리고 2010년대에는 스마트폰의 시대다. 2020년대에는 전기차의 시대다. 이러한 어떤 시대를 의미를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태양인은 앞으로의 시대가 어떻게 변화를 하게 될지, 앞으로의 미래가 어떻게 흘러갈지, 우리 사회의 시스템이 어떻게 바뀌게 될지를 굉장히 좀 잘 파악한다, 이런 의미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직관력이 굉장히 뛰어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개인 컴퓨터를 세상에 최초로 만들어내고 아이폰을 세상에 처음 만들어낸 스티브 잡스를 떠올리시면 이해가 쉬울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태양인은 굉장히 직관력이 뛰어나고 창의력이 뛰어난 그런 체질입니다. 새로운 시대를 예측하고 사업을 기획하고 추진해 나가는 능력이 아주 탁월하죠. 멀리 내다보고 틀림없이 앞으로 이렇게 될 것이다 라는 확신을 가지고 행동을 하기 때문에 사소한 것 하나하나에는 별로 관심을 두지 않는 그런 특성도 있습니다. 귀로 천시를 듣는다 라는 비유적 표현을 썼는데요. 그런데 실제로 태양인은 청각이 굉장히 예민하고 발달된 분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절대음감을 가진 음악가가 유달리 태양인이 많다라고도 알려져 있기도 하고요. 실제로 가수들 중에서도 태양인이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임재범 씨, 그리고 이선희 씨, 그리고 나얼 씨 같은 분들이 모두 사상체질상 태양인에 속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태양인의 특징은 인간된 도리 그리고 예의범절에 대해서는 별로 신경 쓰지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태양인의 귀는 천시를 듣는데 능하다. 그런데 태양인의 코는 인륜, 즉 사람된 도리를 파악하는 데는 좀 불능하다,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거든요. 여기서 재밌는 것은 태양인은 인륜을 파악하는 데는 뛰어나지 못하다라고 되어 있잖아요. 태양인은 엄청나게 뛰어난 직관력에 비해서 인륜, 즉 사람된 도리 아니면 도덕적인 규범 이런 것에는 조금 관심이 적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이는 스티브 잡스를 떠올려보면 이해가 쉽습니다. 스티브 잡스는 세상을 바꾼 혁신가이잖아요. 그런데 스티브 잡스는 인성에 있어서는 조금 문제가 많은 것으로 밝혀져 있죠. 엘리베이터를 같이 탄 직원에게 자네는 도대체 애플에서 뭐하는 사람인가? 라는 물음을 던지고요. 제대로 대답을 못하면 즉각 해고하는 그런 사례는 물론이고요. 자신의 혼의 딸의 존재에 대해서도 딸이 성인이 될 때까지도 인정하지 않는다라든지 자기는 무정자증이다 라는 거짓말까지 하면서 제대로 양육비도 제공하지 않았다라는 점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태양인은 천시, 즉 큰 시대적인 흐름을 예측하는 데는 아주 뛰어나지만 사소한 것에는 관심을 별로 두지 않는데요.
그러다 보니 지켜야 할 기본적인 인륜, 즉 예의범들조차도 별로 중요한 문제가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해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태양인은 자칫 예의 없고 좀 제멋대로인 사람으로 비춰질 수가 있습니다. 자, 태양인의 특징 세 번째, 태양인은 새롭고 낯선 상황을 만나는 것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리고 태양인에 대해서는 교우에 뛰어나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때의 교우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친구와 같은 교우관계가 아닙니다. 만날 교의 낯설 우이거든요. 즉 낯선 사람을 사귀는 것은 물론이고요. 낯선 상황을 맞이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까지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즉 새로운 상황, 낯선 상황에 놓여지는 것에 대해서 별로 어려워하지 않는다, 이런 뜻인데요. 칼 구스타프 융의 80리 유형론이나 MBTI에서 이야기를 하는 N, 즉 intuition, 직관우위형의 설명에서도 비슷한 이야기가 나오죠. 새로운 것에 대한 도전이나 새로운 것에 대한 호기심이 많다라는 표현을 통해서 거의 좀 비슷한 어떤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태양인은 이처럼 모르는 사람이나 아니면 새로운 환경을 마주하는 것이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에 영업직에도 굉장히 뛰어날 수 있겠죠. 그리고 새로운 사업을 기획하고 추진해 나가는 이런 분야에 대해서도 별로 스트레스를 받아 하지 않고요. 굉장히 좀 재밌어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태양인은 특징 중에 네 번째, 기존의 어떤 지인들에 대해서는 좀 소홀히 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태양인에 대해서는 당려가 부족하다라고 원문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때 말하는 당려라고 하는 것은 기존에 잘 알고 지내던 사람들끼리 더욱더 친목을 다지는 것을 뜻하는데, 이런 부분이 좀 부족하다는 뜻이겠죠. 그러니까 끼리끼리 모여서 친목을 다지는 행위가 당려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쉽게 말해서 태양인은 이 새로운 상황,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을 굉장히 즐기나 기존에 좀 잘 알고 친하게 지내던 사람들을 좀 도와주고 챙기고, 아니면 기존에 뭐 잘 알고 있던 어떤 모임들을 관리하는 이런 능력은 좀 부족하다라는 뜻이겠죠. 그러니까 자신의 이상이나 새로운 목표 이런 것들을 실현하는 것에 굉장히 몰두하는 사람이 바로 태양인인데요. 새롭게 사업을 하면서 만나게 되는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좀 집중하는 경향이 있고, 기존에 잘 알던 어떤 지인들을 챙기는 데에는 큰 관심을 두지 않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상의학에서 태양인은 기존 지인들은 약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우리는 이미 좀 자기 어장 안에 잡아놓은 물고기에서 신경 안 쓰나 라면서 태양인에 대해서 섭섭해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기존의 친한 사람들을 잘 챙기지 못하는 사상체질상 태양인의 성향은요, MBTI 혹은 칼 구스타프 융의 80리 유형론에서 이야기를 하는 T, 즉 사고우위형, 약간 감정의 기능이 떨어진 성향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태양인의 특징 다섯 번째, 불도저 또는 폭주기관차 같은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태양인은 항상 앞으로 이렇게 전진만 하려고만 하고요, 후퇴하는 법이 없다, 이렇게 원문에서는 설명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태양인은 항상 수컷이 되려고 하고 암컷이 되려 하지 않는다, 이런 표현도 있습니다. 항욕 위웅, 이 불욕 위자 이렇게 돼 있거든요. 자웅동체 이런 거 얘기할 때 자가 이제 암컷이라는 뜻이고 웅이 수컷이라고 하는 뜻인데, 태양인은 항상 수컷이 되려고 하고 암컷이 되려 하지 않는다, 이런 표현을 하고 있어요. 이 말뜻은 굉장히 태양인은 좀 남성적인 면이 강하다, 그리고 용맹한 성격이다, 그리고 여성적으로 보이는 것을 싫어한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좀 어떤 느낌인 줄 아시겠죠? 나를 따르라! 와 같은 카리스마 있는 리더, 좀 심하게 얘기를 하자면 히틀러 같은 폭군, 이런 성향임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태양인은 굉장히 용맹스럽고 적극적이며 남자다운 성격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고요. 이런 좀 진취적인 성격이 태양인 너무 강하다 보니까 잠시 멈춰서 좀 되돌아볼 수 있는 그런 기질이 부족하다, 이런 뜻으로 해석을 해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대세 판단이 빠르고 독창성이 뛰어난 태양인은 일의 추진력에 대해서도 사상체질 중에서 가장 거침이 없는 그런 사람입니다. 리더십이 강한 성향이기 때문에 영웅이 되기도 하지만요, 좀 사람들과 제대로 조화를 이루지 못하면 오히려 소외되는 그런 경우도 많죠. 그러니까 태양인은 뛰어난 리더가 될 수도 있고요, 건달이나 폭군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여섯 번째, 태양인은 화를 잘 내는 성향을 가지고 있어요. 태양인은 애성과 노정이라고 해서 분노하는 마음과 슬퍼하는 마음을 항상 경계하라, 이렇게 알려져 있기도 하거든요. 태양인은 상대가 이렇게 내 뜻대로 되지 않으면 아주 불같이 화를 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상의학, 즉 사상체질 중에서 화를 제일 잘 내는 체질이다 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성정이 지나치게 돼버리면 방종지심이 발생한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때의 방종지심이라고 하는 것은 좀 제멋대로 그리고 후회할 줄 모른다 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독선적이고 계획성이 적으면서 치밀하지 못한 그런 성향을 태양인이 가지고 있음을 의미하는 것이죠. 자, 일곱 번째, 태양인은 항상 좀 조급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급박지심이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태양인이 항상 가지고 있는 마음이 바로 급박지심입니다. 말 그대로 급한 마음인 것이죠. 뜻을 세우고 그것으로 사람을 설득해서 앞으로 이렇게 빡 하고 치고 나가는 힘은 대단하지만요, 반면에 너무 서두르는 경향이 강하기 때문에 조급한 마음이 크겠죠. 그래서 성급한 결정 때문에 굉장히 큰 실수를 저지르기도 합니다. 태양인에 대해서 항상 한 발짝 물러나서 성급하고 조급한 마음을 안정시켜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태양인이 이렇게 급박한 마음을 깔아앉히고 한 걸음 물러서서 생각할 줄 아는 그런 여유를 가져야 몸과 마음이 모두 평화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여덟 번째, 태양인은 성품이 시원시원하고 잘 받아들이는 성향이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태양인의 성품은 시원시원하다, 그리고 끌어들이고 받아들이기 잘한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거든요. 이는 남성적인 태양인, 그리고 낯선 환경과 새로운 사람들이 적응을 쉽게 하는 성향에 대해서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부분들을 생각을 해보면 이해가 자동적으로 됩니다. 자, 아홉 번째, 태양인은 선한 사람인지 그리고 악한 사람인지, 즉 선인인지 악인인지를 굉장히 잘 알아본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도 있습니다. 좀 특이하죠? 태양인은 특이하게도 이 사람이 착한 사람이냐 아니면 이 사람이 악한 사람이냐를 굉장히 좀 직관적으로 잘 파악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재밌는 표현인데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굉장히 똑똑한가 멍청한가 아니면 이 사람이 성실한가 나태한가 이런 것들을 파악하기보다는 이 사람이 착한 사람인가 나쁜 악인인가를 잘 파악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비유를 하자면 영화 공공의 적에서 강철중을 떠올려 보시면 되겠습니다.
직감적으로 이 사람이 나쁜 놈인 걸 잘 안다라고 하는 것이겠죠. 자, 10번째, 태양인은 교만한 마음을 경계를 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상의학에서는 태양인은 교만한 마음이 남들보다 강할 수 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거든요. 태양인은 자신에 대한 믿음이 너무 지나치기 때문에 타인의 의견을 좀 무시하기 쉽고요. 독선에 빠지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태양인은 일이 잘못되면 자신을 이렇게 반성하고 돌이켜본다라기보다는 남 탓으로 돌리거나 상대를 비방하고 헐뜯는 성향도 굉장히 강하게 드러냅니다. 자, 11번째, 태양인은 남의 것을 이렇게 빼앗으려고 하는 그런 성향도 있습니다. 이걸 천심 또는 탈리라고 표현을 하는데, 태양인에게는 남의 것을 빼앗으려고 하는 마음이 강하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쉽게 말해서 자신이 모든 공로를 독차지하려고 하는 성향이죠. 예를 들어서 스티브 잡스의 일화를 통해서 이런 성향을 쉽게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스티브 잡스는 블루박스라는 장치와 이 장치에 관련된 일화를 마치 자신이 한 것으로 포장을 해서 인지도를 굉장히 높였거든요. 그런데 실제로 이 블루박스라고 하는 장치는 워즈니악 혼자서 개발을 하고 잡스는 그냥 판매만 한 것이었죠. 이것이 바로 태양인의 탈리, 남의 것을 빼뜨려고 하는 마음인 것이죠. 자, 오늘은 태양인, 소양인, 태음인, 소음인 네 가지의 사상체질, 즉 사상의학 중에서 태양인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 태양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체질에 집착하는 한의사 박철진 원장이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